안녕하세요. 오비티비의 제임스 정입니다. 오늘은 또 이렇게 가방 털기 아주 멋진 분을 모셨는데요.
아, 예. 안녕하세요. 프로골퍼 PXG ambassador 김혜리라고 합니다. 체중이 잘 안 실리는 느낌이 나서.
아시다시피 에스비에스 골프 아카데미에서 거의 삼 년 동안 여러분의 골프를 고치려고 노력을 하신 프로님이고요. 그리고 개인 활동으로도 아주 활발한 유튜브 채널 볼매 골프라고, 볼을 매우 잘 치게 하죠?
네, 네, 맞습니다.
그런 식으로 이름을 지었지만 워낙 또 이 볼수록 매력 있는 분이라서 채널 이름을 많은 분들이 볼수록 매력 있는 골프 채널이라고 착각할 정도로 이렇게 잘 가르친답니다.
네. 음.
그래서 꼭 방문 한번 해주시고 응원을 부탁드릴게요. PXG Ambassador, 전체적으로 PXG 클럽 느낌은 어떠신 것 같아요?
역시. 네. 어, 사실 이제 피엑스지라는 브랜드가 주는 그 하이엔드 그런 느낌 때문에 어, 막 너무 명품, 너무 비싸다 이런 느낌 있잖아요.
그렇죠. Nobody makes clubs the way we do, period.
<laughs> 그렇죠.
예, 그렇죠.
어, 너무 잘하시네요. 그만큼 손맛도 너무 좋고요, 사실. 이게 그냥 인식이 아, 너무 비싸기만 한 거 아니야?
음,
그러는데 사실상 정말 타구감.
음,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아이언은 특히 정말 너무 좋고.
아, 와, 진짜 한가득이네요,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음, 그래서 피엑스지의 장점을 꼽으라면은 진짜 느낌, 타감.
한가득입니다. 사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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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타감. 그리고 이제 뭐 요즘 뭐 사실 클럽의 관용성 이런 것도 빼놓을 수 없잖아요.
음, 그리고 또, 음, 그렇죠, 그럼요.
그리고 쉐입과 관용성 모두를 다 겸비하기가 쉽지 않은데 그런 멋짐을 다 모두 다 담아냈다.
이거는 또 물론 여러분 프로님의 의견입니다.
네. <laughs> 네, 그렇죠.
저 같은 초보는 뭐 컨트롤이고 뭐 일단 똑바로 가면 됩니다.
네. 아이, 뭐 그럴 수 있죠. 네, 똑바로 갑니다.
아. <laughs>
<laughs> 네.
어, 일단 그러면은 드라이버로 시작해 볼까요?
네. 네.
PXG 공삼일일 Gen 식스 가장 최신 십 점 오 도의 Velocore Ventus 파이브 Regular.
네, 최신이죠. 네. 네. 음, 네.
그렇죠? 이거는 주로 거리를 얼마나 보시나요?
제가 투어 뭐 생활 안 한 지 거의 이제 뭐 햇수로 한 팔 년 되는 것 같아요.
음. 아, 벌써 그렇게 됐어요?
<laughs> 벌써 그렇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점점 거리가 줄더라고요.
오.
뭐 이, 이백 나가나?
음.
그 정도? <laughs> 이백 미터 그 정도 나갈까?
아, 이백 미터. 어, 웬만한 거의 성인만큼은 나가시네요.
네. 아, 근데 이제 아쉬운 거죠.
네.
점점 이제 제 골프를 치는 시간이 좀 적어지다 보니까.
아, 아, 진짜 프로님들도 그 비거리 같은 이게 몇 년마다 아쉬워하나요?
네. 그럼요. 이거는 치면 칠수록 아무래도 줄고 안 치면 안 칠수록 줄거든요. 네.
아, 역시 삼 번 우드도 벤투스 벨로코어 블루 티알 파이브 알 Gen 식스 삼 도.
네. 네. 오십 그램 에이엑스.
그렇죠? 삼 번 우드, 와, 날렵하게 생겼다.
그쵸.
네, 어드레스가 잘 나오겠네요.
그쵸.
스퀘어 페이스에.
네. 음.
이거는 어느 정도 보시나요?
이게 이제 뭐 경우에 따라 좀 다르지만 공이 좀 더 이렇게 잘 올라와 있는 상황이면 백구십까지도 보고요. 네.
음,
편하게 백팔십? 네.
편하게 백팔십.
네.
그건 다 캐리거리나요?
아, 아니요. 뭐 캐리는 한 백칠십 정도, 백육십오.
아, 백칠십에서 이제 굴러가는 것까지.
네.
아, 우드 계열이 상당히 많으세요.
제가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제 공을 치거나 제 연습 시간은 이제 완전 거의 없다시피 하다 보니 그래서 유틸리티를 점점 꼽게 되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니, 저희 같은 초보는 솔직히 롱아이언보다는 유틸이나 우드가 훨씬 더, 그렇죠?
<laughs> 네. 네. 그쵸. 그렇죠. 탄도를 만들어내기도 쉽고.
그렇죠. 이거 부끄러운 거 아닙니다, <laughs> 여러분.
네. <laughs> 그럼요. 네.
왜?
현실에 맞게. 네.
어우, 씨, 뭐 구력만 길다고 뭐 굳이 사 번 아이언, 삼 번 아이언 쳐야 되나요?
상황에 맞게. <laughs> 그럼요. 네. 뭐 간지로만 공 치는 거 아니니까.
어, 뭐 간지도 중요합니다.
네. 중요하니까 하죠.
<laughs> 오 번 아이언, 아, 오 번 우드 역시 파이브 레귤러.
<laughs> 네. 음, 음.
스펙은 가 샤프트가 요새는 비슷한 추세로 가더라고요.
어, 맞습니다. 요즘 뭐 벤탄스가 <laughs> 열일하더라고요.
아, 예, 그럼요.
네.
좀 최고 인기죠.
네.
어, 십팔 도. 그러면 이거는 한 백육십, 칠십?
뭐 캐리 뭐 백육십 정도. 예.
네, 어.
사실 지금 굉장히 많죠. 열네 개 클럽을 한참 오버했어요.
네네. 어, 어, 열네 개보다 많이 느낀 것 같은데.
<laughs> 네. 예, 지금 한 열, 퍼터도 두 개고 해서 한 열여섯 개, 뭐 일곱 개 될 수도 있는데, 그만큼 일단은 저는 뭐 지금 그냥 try를 여러 개 하, 하고 있는 중이라서.
음. 네네. 음, 네네네.
네, 네.
그래서 유틸리티도 젠 식스 삼 번 십구 도, 사 번 이십이 도.
네.
이게 이제 아까 전에 말씀하신 삼 번, 사 번 아이언 대용.
음. 네, 네.
그리고 이제는 이거는 Graphite Design 에이디 Utility 육십오 그램대 레귤러 샤프트.
네. 이것도 제가 뭐 한참 선수 때는 뭐 한 칠십 그램대에 그리고 S 썼었는데 에스알이나 이제 그냥 부드럽게 <laughs> 점점 근육이 빠져서 못 휘두르겠더라고요.
맞아요. 네. 아, 맞아요. 몸 부상도 이제 좀 생각해야 될 것 같으니까.
네.
자, 그러면 아, 아이언도 완전 깔맞춤 멋지네요.
음, 네. 어, 또, 네.
오 번 아이언부터 파이브 엑스 Forged Milled 공삼일일 Players P Black Hawk Edition.
네.
그죠? 네, 특수 에디션이나 봐요.
예, 맞아요. 이거는 이제 젠식스에서 특별하게 나온 Black Hawk edition인데 정말 이게 또 샤프트까지 까만색으로 맞춘 게 정말 간지라고 보여지고요, 저는.
우와.
네.
음, 간지가 중요하나요?
<laughs> 네, 중요하죠.
우리 김 프로님?
네, 중요하죠. 간지에다가 오, 그래도 스코어는 좀 자존심이긴 하죠, 그래도.
스코어다, 간지다.
네, 뭐 무조건 명랑하게만 치면 사실 이게 또 골프, 골퍼인데요, 제가.
음. <laughs> 아, 이거 진짜 간지는 있네요.
<laughs> 근데 이건, 네.
Steel Fiber 아이 칠십 Private Reserve라는 Aerotech Steel Fiber 샤프트, 네, 젠 식스 최신 Blackhawk 헤드까지. 그렇죠? 그리고 피엑스지는 또 이
근데 생각보다 되게 어렵다고 생각하시는데, 생각을. 근데 생각보다 굉장히 쉬워요.
음,
네. 쉽고 편해요.
그래도
쉐입은 되게 예쁘고 날렵한데, 네.
네, 쉐입가 저도 여러 번 써보는데 헤드가 생각보다 작네요.
네. 네.
어, 이것도 탐난다. 오 번 아이언에서 아이언은 웨지까지 다 쭉 쓰고 주로 칠 번 캐리 거리는 어느 정도 보시나요?
음. 네네. 네. 칠 번이 최근에 이제 백이십오 정도.
백이십오 딱 찍는 거.
캐리 백이십오 미터? 네네.
스핀을 먹일 수 있으시나요, 아직도?
아, 아직도, 아, 지금 딱 중요한 포인트를 짚으셨네.
탁탁 쓰나요?
아직도, 맞아요. 지금은 좀 아, 뭐 들었다 먹, <laughs> 먹었다 안 먹었다 하죠.
어, 워낙 로망이라서. 어, 와.
그만큼 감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어쩔 수 없죠.
프로님만 고정을 해주세요. 일단 안 되니까.
선수 생활 때 뭐.
역시 PXG ambassador답게 웨지도 full 쓰리 웨지 시스템으로.
네. 네, 그 일명 유명한 sugar daddy죠.
Sugar Daddy, 거의 가장 고급 라인 웨지죠.
<laughs> 네, sugar daddy. 네, 그렇습니다.
피엑스지에서 Sugar Daddy.
네.
그래서 이제는 밀링 자국이 다 바닥까지 있고 뒤에 무게추까지 다 있고 여기는 이제 grind 이름까지 있네요.
네.
C grind 등등. 이제는 bounce를 말하는 거죠. 오, groove가 full face groove네요.
아, 아. 그렇죠. 그게 또 어떻게 보면 정말 특장점인데 사실 센터에 맞지 않고 아마추어 분들 특히나 뭐 바깥쪽에 많이 맞을 수도 있잖아요.
음, 그렇죠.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럼에도 스핀이 걸리는 마법. <laughs> 네.
네네네. 네, 얼마 전에 제가 좋아하는 그 리키 파울러 프로도 lob shot 뭔가 보여주는데 공을 일부러 끝에 맞추려고 하더라고요.
네. 음. 아유.
아주 부드러운 샷은.
네네네. 그쵸.
그러면 그 거기에서도 스핀이 걸리게 이거 되는 거.
그래서 그렇죠. 네네. 네.
아, 이게 새로운 트렌드일 수도 있겠네요. 샤프트는 엔에스 Pro Regular Steel 샤프트.
네. 음, 네, 맞습니다. 웨지는.
오케이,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는 다 아이언이고 퍼터는 이제 총 두 개.
네.
PXG, 브랜든, 블레이드 퍼터.
네. 브랜든. 그쵸. 네.
이제 피라미드 face, 그리고 샤프트는 Stability Tour 투 Polar.
음, stability. 네. 네.
그렇죠? 이거는 비지티.
뒤틀림은 뭐 정말 정확히 잡아준다고 하고요.
그렇죠.
네.
이거 이제는 토크가 거의 없는 퍼터로 유명하고 그립도 PXG Super Stroke Pistol.
네, 네.
그렇죠? 이 뒤에 무게추 이런 거는 없겠죠.
음, 네.
음, 이 퍼터는 삼십삼 인치로.
네, 맞습니다.
음, 장점이 퍼터인가요?
저요, 저는 구 번 아이언.
구 번 아이언. 구 번 아이언은 그러면은 어프로치로 딱 핏 때 주로 얼만큼 꽂으면은 아 그래 이번 이게 한 average다, 평균이다 내가.
네, 구 번 아이언. 그쵸. Average. 아, 물론 뭐 제가 그 날카롭게 선수 생활 때만큼 샷을 구사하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그 오 미터 이후로 벗어나면 좀 기분 나쁘다. 약간 구 번 아이언 잡으면 약간 네, 그만큼 한창 때는 정말 일 미터로 막 자연산 버디 있잖아요.
구 번 아이언으로 오 미터 벗어나면 기분 나쁘다. 아, 자연산 버디 제일 맛있죠.
<laughs> 월척, 네, 그런 거. 네, 그런 걸 많이 즐겼기 때문에.
아, 예.
네.
음, 어 근데 blade하고 mallet을 가지고 다니네요.
음. 아, 예, 이번에 새로 나온, 네, 네, 매너텍.
오, 이것도 완전 최신인데요.
네, 맞습니다.
새로운 피라미드 face,
네, 새로운 시리즈가, 네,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네, 네,
이게 Bat Attack 최신이구나. Battle Ready 투 컬렉션에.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좀 한번 새로운 또 시도를 해본 거죠. 네.
음,
이 모델 역시도 되게 인기가 많고, 네, 네, 편하더라고요.
네, setup이 좀 편하네요. 그러면 프로님은 선수 시절이나 아니면은 최근에도 이제는 좀 중요한 시야, 어, 뭐 친선 대회라도 그래도 이겨야 될 때 퍼터를 주로 블레이드나 mallet 두 개 들고 다니는가요?
네. 음, 라운드? 네. 네. 아, 아니요, 아니요. 그러진 않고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라 하면 지금은 네, <laughs> mallet형을 편하게.
음. Mallet.
<laughs> 네.
어, 그러면은 주로 예전에 이제 아카데미에서 많이 레슨을 하실 때 프로들이 퍼팅에 대해서 문제가 있어요.
네.
그러면은 mallet 쓸까요?
음.
블레이드 쓸까요? 하면은 그걸 어떻게 구별하는 법이 있었나요?
아, 물론 이게 스트로크 스타일에 따라서도 다르고 좀 다 정말 개인차가 있지만 무난하게 좀 더 예민하지 않은 느낌으로 편하게 가시려면 mallet형 쓰시라고 권유해드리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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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자, 일단 가방까지도 어, 이거는 되게 도톰하네요.
네. 예. 네.
딱 보면은 김헤일리, 그죠?
음. 네. 음.
PXG, 이거는 디지털 camo bag.
네.
아, 이 가방까지.
네.
지금은 이 세트 하나만.
네네네. 지금.
아, 이게 이제 주전.
네, 주전이죠, 주전.
그래서 이거를 이제 누가 주차장에서 들고 가면은 큰일 나는.
아, 그렇죠.
어, 아니, 백까지 탐나서 이 스펙이 어떻게 보면 나랑 딱 맞는 것 같아요.
아, <laughs> 네.
퍼터도 두 개고. 그래서
아, 오늘 끝까지 잘 갖고 있어야겠다.
<laughs> 일단 잘 봤고요.
<laughs> 네.
그럼 이 부에서는 우리 김혜리 프로님의 가방에 본인도 모르는 어떤 소지품이 있는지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네. 네.
자, 이번에는 우리 김혜리 프로님의 가방을 샅샅이 한번 하는데 역시 뭐 찔리는 거는 없죠?
네. 네. 일단 좀 무섭네요.
최근에 본직이 오래됐죠?
아, 그래도 뭐 지, 네, 그쵸. 지난주 라운드 때 뭐 하긴 했지만 이렇게 샅샅이 제가.
그쵸. 그리고 아까 좀 말한 대로 프로 생활은 진짜 하나하나 신경 써서 준비하셨을 텐데 이거는 이제는 거의 회원들의 레슨이 더 중요하니까 그분들의 가방이 더 중요하겠죠.
네. 네. 그쵸. 네, 맞습니다. 네. 네.
자, 부시넬 비식스 Tour Shift, 그쵸? 아주 유명한 제품이고, 그리고 손 사이즈는 어떻게 되시나요?
이십일, 이십일인데요.
어, 근데 우측 좌우를 쓰시나요?
오, <laughs> 이게 이런 게, 아니, 선수 때는 그런 거를 신경도 안 썼어요.
간지.
오히려 이런 라인이 있는 게 간지인데, 이제는 좀 더, 네, 뭐, 미용에도 그렇고, 미적으로 좀, 네.
오히려 탄 게 간지 그때는, 그죠? 시커멓게. 음, 아, 그런, 와우, 그래, 아, 진짜.
<laughs> 그래서 좀 창피하네요.
그래요. 여성은, 여성들은 그런 거 신경 쓰시면은 멋있죠.
<laughs> 아, 그렇죠. 아, 네.
그리고 리보.
이건 비상용으로, 네.
오, 되게 예쁘네요.
네.
그리고 공은 딸랑 하나?
아이고, 아니, 아닌데. 그리고 왜, 저, 저는
티랑 같이 넣어놓으시는구나.
피엑스지, 네, 그리고 피엑스지고.
아, <laughs> 이게 어떻게 보면 또 화제 피엑스지공인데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
<laughs> 아, 이거 왜 들어있나요? 이거, 이거 아주 옛날에 뭔가 제 백.
이거는 토크 렌치, 어, 실리카 젤까지 이렇게 다 넣어가지고 뽀송뽀송하게.
네, 네, 네.
진짜 공 딱 두 개. 이거는
역시 또 나왔네요. 네, 햇빛, 이거 손등, 손등 토시.
뭐예요? 아, 이거는 또 손등 토시.
<laughs> 안, 안 태워요.
이건 또 오른손.
욕을 하다 보니까 또 여기 손가락이 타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장갑까지 이제 공사하게 된. 아, 좀 이게 티엠아이 같지만, 네, 참.
아, 그렇구나. 어, 이게 다 이유가 있네.
아.
자, 이쪽에는 거의 이제는 티.
네.
그렇죠? 수많은 티.
음.
그렇습니다.
블랙스톤, 오, 웰링턴, 와우, 갔다 온 데를 티를 좀 약간 모으는 스타일이시나 봐요.
네. 그쵸. 네.
스탠포드?
어, 스탠포드도 네, 그쵸. 갔다 온 티, 이게 그 보통 웰링턴이나 뭐 이런 좀 명문 골프장들의 티가 또 좋더라고요.
그러네요. 다 달라요. 그럼요, 그럼요. 한 움큼 지워야죠.
그래서 예, 한 움큼씩 쥐어오거든요.
<laughs> 음, 아, 이거 좋네요.
네, 네, 네.
저도 볼마커 수집가라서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아, 볼마커.
예, 그러니까 비싼 거는 안 되고 <laughs> 이런 거, 그죠?
네네네. 네.
또 공 마커, 공 마킹은 주로 어떻게 하시나요?
그냥 점 하나 딱 찍습니다.
아, 그냥 내 공인 거를 이제 알기는 위해서 어, 이런 데 어딘가 이제 하나 딱.
네. 네네. 네. 그쵸. 그냥 옆에 여기다가 점 딱 tee off 하기 전에 점 하나 딱 찍고 시작을 하고 있죠.
음, 네, 그래서 언제는 그 진짜 alignment 줄 그려 있는 공은 하나도 없으시네요.
네.
그냥 자연 그대로.
네네.
아, 짜잔, 이쪽에는 뭐가 집히나.
음. <laughs> 네.
아,
아, 뭐 무난하죠. 이 정도는 또 어떤.
모스키토.
네.
국내 골프장 그렇게 모기는 많이 없는데?
이게 아마 제 생각에 태국 갔을 때 제가 이거를 구비해서 갔던 것 같아요.
아, 태국은 심각할 수 있어요.
네. 그렇죠. 그래서 가져갔었고 아마 이 칫솔도 그래서 가져가지 않았을까. 클럽 그때그때 그냥.
이거는?
요거는 하나 보여드릴까요?
네, 뭐요?
찍어도 되나요?
음.
<laughs> 네.
아, 볼마커 도장.
볼마크. 네, 네.
아, 귀엽다.
그쵸. 귀엽게. 네.
음, 오케이, 오케이. 뭐, 이걸로 딱 점 찍어도 되시겠네요.
네. 네, 그럴 때도 있고요.
음, 이게 나와도 진짜 놀랐네요.
그때그때 기분에 따라. 네.
어디 보자.
어, 어, 아. 음.
볼마커.
네. 어?
펠리킨 힐, 그리고 말본.
네. 아, 참 나오지 말아야 될.
그렇죠? 볼, 볼마커도 뭔가 좀 특독 독특한 거는 쓰나요?
음.
자신의 뭐 custom ball marker 여성분들이 또 좋아하는 것도 있고.
아, 제가 되게 좀 털털하고 그런 스타일이라 사실 그런 거에 네, 그런 어떤 막 이렇게 예쁘고 막 아기자기 이런 느낌과는 좀 멀어요, 거리가.
아, 예, 성격이 되게 털털하신 것 같아요. 아기자기. 약간 그런 거를 좋아하실 것 같은데.
아, 정말요?
네네네.
아,
자, 이쪽 피엑스지도 여기.
네, 이쪽은 장갑들을 주로 많이 넣어놨고요.
네, 여기는 장갑 창고.
네, 네.
이제 새로운 거 역시 피엑스지 사랑은 계속 이어됩니다. 이전이 브리지스톤 출신이었나 봐요.
네, 공, 네, 네, 공을.
아, 브리지스톤도 좋죠. 어, 음, 실망스럽게, 실망스럽게 없네요.
거의 뭐가 든 게 없죠? <laughs>
이거는 뭘까요?
어, 저도 지금 약간 뭐지 이게?
잘 모르죠.
아, 타월인가 봐요. 미니 타월? 그죠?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음, 맞네, 맞네요.
음, 그쵸. 릴 있고 딱 이 사이즈가 좋은 것 같아요.
네.
볼 타월.
그쵸. 네.
근데 이제는 뭐 프로 시절 때는 캐디님이 다 닦아주셨겠지만.
네.
이거는 레인 기어.
네, 이런 건 확실히 제가 보면 프로랑 아마추어랑 구분이 될 때가 많은 게 비 오는 날도 그렇지만 바람 많이 불거나 갑자기 추운 날에 이걸 항상 꺼내 입을 수 있게 제가 넣어놓거든요.
음, 준비물.
네, 네, 이건 정말 뭐 필수적으로 프로들은 다 갖고 넣어놓고 있지 않을까 싶고.
음. 레인 기어는 진짜 다 바지까지 입는 게 보통인가요?
네. 어, 피엑스지 제가 갖고 있는 레인코트는 그냥 정말 코트 느낌으로 길게 나오고 이거는 이제 바람막이고요.
음. 그렇죠. 어우, 피엑스지에서 아주 그냥 좋아하겠어요.
아, 이게 뭐지? <laughs> 아, 요거는 그렇죠.
음, 샤르도네라고 이거는 와인병을 몰래 이제 홀짝홀짝 하실 때 들고 다니시는
밖에서 이제 그렇죠. 한 여름에 정말 더울 때 제가 이걸 처음 경험해 본 게 샴페인을 갖고 나가서 여기에 얼음을 넣고 제가 벌써 막 너무 표정이 신나는데 그, 그런 경험을 사실 선수 때 한 번도 못 해보다가 한 재작년인가 처음 해보고 너무 재밌는 거예요.
와인을 들고 다녀요? 아, 얼음팩. 음주 골프를 음.
아, 이거, 이거는 네, 네.
음주 골프를 하셨다는 거를 당당하게 털털하게 진짜 밝히시네요.
아, 그럼요. 네.
아, 근데 와, 피엑스지 셋 진짜 선수들을 잘 테이크 케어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쵸. 네.
자, 이렇게 우리 김혜리 프로님의 이 볼매 골퍼 이렇게 소개해드렸는데 여러분, 음, 장비가 너무 탐나죠?
네.
그래서 우리 구독자들이 우리 프로님의 이 영상을 보고 응원 댓글을 달아주고 와 한다.
네.
그러면은 그분들에게 기념으로 뭔가 하나 선물을 주신다면 어떤 거를 우리가 얻을 수 있을까요?
글쎄, 그래도 피엑스지 아이템이 나와야 되지 않을까.
오, 어, 좋아요. 우리 프로님의 사인 이렇게 박은 볼 마커도 좋고 공도 좋고 오히려 피엑스지 볼도 사람들이 관심이 많으니까 그것도 네, 여러분 들으셨죠?
네. 어, 오, 네네네. 뭐 모자도 많이 쓰시고. 네. 어, 네. 그것도 좋을 것 같네요. 네. 네.
많은 응원과 우리 김혜리 프로의 홈페이지에 쫓아가서 바글바글바글 달아주세요.
네. <laughs> 네.
일단 저희도 선물을 하나 이렇게 준비했는데 이 피코밴드라는 게 있어요.
아, 어, 알고 있어요. 네.
아, 이미 알고 있죠?
아, 네, 알고 있어요.
네네네. 이거를 이제는 끝나고 우리 프로님에게 꼭 제가 선물을 전달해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 김혜리 프로와 제임장이 이렇게 털어봤습니다. 다음 가방 털기를 응해 주실 분이 한 명 있다, 추천하고 싶다 있다면 누굴까?
네.
그리고 그분을 섭외까지 좀 도와주셔야 되는 과제가 있습니다.
음, 진짜요? <laughs> 암암리 유명한 저희 프로 선배 언니. 네. 조아라 프로가 생각나네요.
오!
갑자기 어제 본 언니라서 더 생각이 났어요. <laughs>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일단 조아라 프로님 지명됐으니까 또 어, 연락을 한번 하도록 노력하고, 그러면 우리 시청자한테 마지막 인사드리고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네. 네. 아, 네. 아, 먼저 이렇게 오비골프와 또 함께 이렇게 재미있는 콘텐츠 찍을 수 있게 되어서 좀 재밌고 즐겁고 영광이었고요. 네, 앞으로 또 지미님의 이런 또 진행 그리고 또 활동도 많이 기대하면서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뵐게요.
네.
형 피코밴드 가져와.